안녕하세요, 가엘입니다. 오늘은 cheating day가 원래 아닌데 제가 우혁이한테 몸 검사 받으려고 원주를 왔어요. 그래서 같이 운동도 하고 우혁이가 오늘까지 cheating 해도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서 cheating day를 가져보려고 해요. 기분 좋네요. 여기는 광릉불고기고요. 어, 저희가 시킨 메뉴는 돼지 숯불 고기 정식이랑 불고기 물 막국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고기 물 막국수. 어, 거의 이거는 뭐 cheating 아닌데? 막국수부터 먹어볼까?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
너무 맛있죠. 메밀이
메밀국수고요. 동치미 국물 맛이 나네요. 음, 맛있는데? 쌈을 싸 먹어.
다 무한리필이에요. 여기 거기 거기 셀프 코너가 있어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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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을 싸 먹어보도록 할게요. 파도 무제한이고 양파도 있고, 음, 그리고 열무김치도 줘요.
어, 괜찮죠? 맛있죠?
정식 시키면 된장찌개도 나오나 봐요. 음, 된장찌개. 야, 근데 막국수 맛있다. 음, 와, 이거 뭐야? 오, 이렇게 셀프바에 가면 이렇게 음식들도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지 않아요, 형님?
너무 맛있다. 깔끔하다. 이건 거의 cheating이 아닌데? 어우, 쌈도 맛있어요. 너무 건강한 음식. 나 월요일날 cheating day를 지금 처음 가져보니까
월화수목 금토까지 조절하고 일요일만 주시거든요. 가엘 형님 막 먹는 거 많이 먹는데 몸 어떻게 만드냐 그러는데 뒤에서 엄청 노력해. 뒤에서 노력 안 하면 못 만들어요.
못 만들지.
하루 운동 시간이 가엘 형님 되게 많아요.
아, 여기 사람 많은 이유를 알겠다.
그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음,
고기도 양이 적은 게 아니고.
맛있다.
맛있죠?
아, 여기가 저 좀만 가면 나오고 좀 있는데 아니야?
맞아요.
맞지? 맛집 구역이네.
제 아까여서
음,
가엘 형님이 원래는 네 공기 먹을 수 있죠.
세 공기, 네 공기? 세 공기 정도가 딱 좋더라고. 오늘은 매장에 없던 cheating day라 많이 먹지는 않을 거예요. 조절하면서 먹을 거고, 일부러 먹는 것도 깔끔한 걸로 골라서 온 거거든요.
여긴 우혁이의 맛집. 맛있다. 아, 근데 이거 클린하네. 건강식이네 진짜. 음, 오늘은 그래서 원래 한 세 공기 먹, 먹잖아요 제가.
그러면
밥도 그냥 오늘은 안 될 것 같아요. 한 공기만 딱 이게 시킨 거 먹고 딱 끝내려고요, 깔끔하게. 음, 마지막 쌈. 예정이 없던 cheating day라 너무 기분이 좋긴 해요. 많이 안 먹어도. 고기를 다 넣은 다음에 된장찌개가 너무 맛있어. 여긴 된찌가 약간 맑아요. 된장국 느낌? 밥도 마지막 그거 먹을게요, 싹싹.
원래는 세 공기 드시는 거 아시죠?
<laughs> 이거 다 먹었나? 막국수도 마지막. 한 이건 두세 개 먹을 것 같은데? 나온다.
가엘 형님이랑 두세 개 먹을 것 같다 그러면 맛있는 거예요.
음.
여기 가성비가 좋잖아요.
응. 이렇게 시켰는데 이만 천 원? 어쨌든 오늘 갑작스럽게 cheating day 갖고 있어가지고 기분 너무 좋네요. 적게 먹어도 너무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 부탁해요. 어, 먹고 싶다. 어, 써브웨이 샌드위치 먹방 맛있게 먹어볼게요. 전 맛있는 걸 나중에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저는 로스트 치킨부터 먼저 먹겠습니다. 그리고 소스는 깔끔한 cheating을 하기 위해서 그냥 소금, 후추, 레드와인 식초만 넣었고, 야채는 다 넣어, 넣어달라 했는데 피클, 할라피뇨, 그리고 올리브 이렇게 빼달라고 했어요. 먹어볼게요. 와, 오랜만에 먹는다 써브웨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로스트 치킨 마지막. 아, 그냥 원래 일요일 cheating day였으면 지금 이거 삼십 센티미터짜리 한 세 개 먹었겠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칼로리가 진짜 낮더라고요. 이게 그 로스트 치킨이랑 칠 칼로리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음, 맛있다. 짭조름하네요. 이거 약간 그거 같아요. 장조림인데 장조림보다 좀 더 덜 짠? 어, 꾹 짠 장조림? 진짜 맛있다. 로스트 치킨보단 이거다, 이거. 음. 꿀떡볶이 진짜 맛있다.
음, 마지막. 아, 음. 잘 먹었어요, 여러분들. 가엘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
I watch over you. I hope you all look back. I wish it's been a good trip. I hope you treat us smiley memories.